제주도는 8개의 유인도와 71개의 무인도로 이루어진 섬입니다. 무도, 가파도, 마라도 등의 유인도는 도항선이 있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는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은 제주의 섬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주의 섬, 찬양기념물 차기도를 가보셨습니까? 제주시 한경면, 자군의 포구에서 2km쯤 떨어진 섬입니다. 일출은 성산일몰은 차기란 말이 전할 만큼 제주의 해넘이 명소로 통합니다. 제주 해안에서 손 뻗으면 바을거리에 있지만 섬엔 30여 년간 사람의 온기가 없었습니다. 차기도는 제주 본섬에서 바라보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빼어난 풍경을 감춰두고 있습니다. 제주올레 12코스에 속한 이 구간에서 제주올레 걷기 축제도 열린다고 하니 일정을 그에 맞춘다면 보고 즐길 것 많은 제주 나들이가 될 듯합니다. 차기도는 생태환경적 가치를 인정받아 2000년부터 국가지정 천연기념물 제422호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고 섬 전체가 국가지질공원이며 세계지질공원인 제주도 내에서도 대표적인 지질명소로 꼽힙니다. 그동안 천연보호구역으로 출입이 금지되어 있던 차기도는 산책로 및 편의시설을 정비하여 2011년부터 약 30년 만에 일반 대중에게 개방되었습니다. 차기도는 본섬과 더불어죽도, 와도 지질이섬 등의 작은 부속섬들을 더불어 차기도라고 함께 부릅니다. 제주 본섬의 오산리 자구넷 보고에서 유람선으로 10분이면 섬을 도착할 수 있고 섬 자유투어 시간이 주어지고 같은 배를 타고 돌아오는 코스로 방문해 볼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여러 섬 중에서도 그 자태가 빼어난 차기도는 손에 잡힐 듯 바다에 잠긴 모습이 주는 당당함이 보는 이에 넋을 놓게 합니다. 옛날 호종단이라는 중국 사람이 장차 중국에 대항할 형상을 지녔다 하여 이 섬의 지맥과 수맥을 끊어놓고 돌아가려 하는데 갑자기 한라산 신이 날샌 내가 되어 날아와서 이들이 한배를 침몰시켰다는 전설이 전해 내려옵니다. 대섬, 지시이섬 와도 등세개의 섬과 수면 위로 솟은 암초인 장구녀, 서그녀 간추람 등으로 이루어진 차기도는 섬의 아름다움과 더불어 특히 해질 무렵 노을이 지는 순간 바다와 섬과 석양이 연출하는 장관이 더욱 유명해서 그 장엄함을 보러 오는 이의 발길이 끊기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신비로운 해안 절경과 은빛 억새가 어우러진 섬 차기도. 결코 섬이 작다고 풍경이 작을 수 없는 차기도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I felt beaten down. I was looking for a calling. Felt lonely in a crowd. I was searching for the answers. Too blind to see. I just lift you up. I was In the old dance Strum the harp Blow the horn Come and join in the chorus 빛이 눈부시게 쏟아지는 어느 오월의 아침, 저는 오늘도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행은 그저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닌 그 풍경이 자리한 시간 속을 거닐며 그날의 공기, 밤, 향기, 소리를 이렇게 온몸으로 느끼고 함께 호흡하는 것입니다. 눈으로만 보기엔 그리 빼어나진 않아 잠시 소외되어 잊혀가고 있을지도 모를 묵묵히 시간 속을 지나온 풍경을 찾아. 함께 나누는 일. 그 풍경 속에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감정과 이야기들을 나누고 그렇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오래 기억될 잔잔한 감동을 함께 나누는 일. 그런 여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고 싶습니다. 저는 눈으로만 보는 관광이 아닌 마음으로 이 무한한 시간 속의 공간을 느끼는 진짜 여행자들이 머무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여행은 안녕하신가요?